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멜로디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어디로 갈까요? 네, 성경 속으로 쏙 들어가 볼까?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남자는 공주는 이렇게.
이렇게!
자, 선생님이랑 같이 들어간다.
하나,
하나, 둘, 쑥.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몇 장?
빌립보서 4장 13절.
13절 말씀. 네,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성경 동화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어떻게 하셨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아침이 되고 점심이 되고 저녁 때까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어요. 그런데 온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너무너무 피곤하셨어. 얘들아, 네, 저기 고깃배로 가자구나. 그래서 예수님은 한적한 곳을 향해서 고깃배를 향해 떠나셨어요. 예수님은 그 중에 한 고깃배에 올라타셨어요. 어? 예수님, 예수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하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쫓아서 따라왔어요. 야, 예수님은 고깃배에 탔는데요. 너무너무 피곤하셨던 거예요. 야, 너무 피곤하다. 이렇게 보니까 네, 배 뒤쪽에 낮잠 자기 아주 좋은, 네, 그런 나지막한 그런 곳이 있었어요. 그걸 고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는 거기를 벽에 삼아 하고 곤히 주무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고깃배를 열심히 열심히 호수 한가운데까지 저어나갔어요. 예수님은 깊게 깊게 잠이 드셨어요. 어느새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하늘에는 별님들이 총총총총 떴고요. 마치 바람은 예수님에게, 아, 예수님 예쁘게 예쁘게 기분 좋게 주무세요. 마치 자장가를 불러주듯이 산들산들 바람이 불었어요. 예수님은 정말 정말 낮잠을 주무시고 계셨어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도 깊은 호숫가 한가운데로 갔어요. 모두 모두 사방은 정말 정말 아름답고 조용했어요. 갑자기 그렇게 잠잠했던 호숫가가 이게 웬일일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람이 갑자기 불기 시작하는 거예요. 갑자기 그 한가운데 호수에 까만 구름이 몰려오더니 그리고 바람이 거세게 마구 몰려오는 것이었어요. 잠잠했던 그 파도들이 점점 출렁출렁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고깃배를 향해서 철썩, 또 고깃배를 향해서 철썩, 조심하세요. 거기 깜짝아, 깜짝아. 아이고 조심하세요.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게 웬일이야? 그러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꽝, 번개, 꽝 하더니 막 번개도 치고 천둥도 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무서워요, 무서워요. 예수님 좀 살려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제자들이 두렵고 떨려가지고 꿀꿀 주무시는 예수님한테, 아, 예수님! 아, 잠이 오세요, 예수님! 좀 일어나서 우리 좀 살려주시란 말이에요. 소리를 쳤어요. 얼마나 무섭고 두려워하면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너무나 시끄러워서 눈을 떴어요. 그리고 쉿!
그 큰 풍랑을 향해서 딱 한 말씀 하셨어요. 쉿! 그 거친 무서운 폭풍우가 치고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는데 쉿! 여러분, 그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니, 이 천둥이, 이 번개가, 이 폭풍우가, 이 바람이 그 큰 휘몰아치는 그 요동치는 그 순간에 갑자기 네, 네, 잠잠, 고요. 마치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고요해지기 시작했어요. 하늘을 보니까 하늘에는 다시 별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어느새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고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을 무엇이 그렇게 두렵게 하였더냐? 바람이 그렇게 두려웠더냐? 폭풍우가 그렇게 두려웠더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는 순간 제자들은 아무 할 말을 잃었어요. 그렇죠. 마치 바깥이 고요하게 됐던 것처럼 아무런 소리를 못 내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제자들 마음속에 얼마나 큰 요동이 일어난 줄 아세요? 얼마나 가슴이 두근두근 거린 줄 아세요? 아니, 도대체 이 내 앞에 계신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바다를 향해서 아니 잠잠하라고 하였는데 조용히 하라고 그랬는데 그들이 말을 듣지? 아니 천둥을, 아니 번개를, 아니 그것들을 향해서 쉿! 단지 그 말을 하였는데 어떻게 그들이 이렇게 조용하단 말이지? 그들은 마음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그렇지 더 큰, 더 큰 회오리바람이, 더 큰 의문점이 가슴에서 마구마구 일어났어요. 여러분, 바람은 누가 만드셨을까?
천둥은, 번개는, 그리고 풍랑은, 바다는, 호수는 여러분 누가 만들으셨어요?
예수님이요.
네, 바로 예수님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러면 만드신 사람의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을까 없을까? 맞아요. 어? 바람이 막 불다가도 바람아 조용히 해. 어? 나를 만드신 그분의 목소리야. 네! 순종하죠. 번개가 막 쳐요. 번개야 조용히 해. 어? 번개를 치다가 누구의 목소리를 들리는 거예요? 나를 만드신 그분의 목소리야. 하나님의 목소리. 네! 네! 이 온 우주 만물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주인의 목소리를 듣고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순종했겠죠? 네, 네. 다른 말 필요 없어. 쉿, 얘들아, 쉿, 조용히 해. 쉿, 네, 네. 여러분, 이게 순종이에요. 네. 거세게 움직였다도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얘들아, 조용히 해. 하지 말거라. 네, 안 할게요, 하나님. 네, 알겠습니다. 바람도 풍랑도 자기를 지으신 그 음성을 알아들었던 거예요. 이런 하나님께서 제자들 앞에 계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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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었겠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을 만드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여러분 친구들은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 목소리를 멀리 있어도 금방 알아들을 수 있어요? 아니면 모르겠어요? 어때요?
알아들 수 있어요.
어떻게 알아들어요?
엄마 아빠 말씀으로.
네, 맞아요. 히로 친구 대답 잘해서 내 엄마 아빠니까 알아듣지. 우리 친구는요?
알 수 있어요.
그쵸, 놀이터에서 놀다가도 예, 밥 먹어라 그러면 다른 친구는 가만히 있지만 뭐래요?
네.
어? 아빠가 부른다? 어? 내 아빠! 하고 얼른 있는 거 다 놓고 신나가지고 뛰어가죠. 맞아요. 하물며 내 아버지, 내 아빠 엄마의 목소리도 알아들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목소리를 우리가 못 알아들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자, 우리 예쁜 성 기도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죠. 그리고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그래서 그 모든 바람도 하늘도 새들도 그리고 풍랑도 바다도 하나님 그 주인이 만든 그 음성에 네 하고 순종했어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도 누가 만드셨을까요? 네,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러면 저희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네 하고 순종하는 어린이들 돼야겠죠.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은 어디에 있죠? 맞아요. 성경 말씀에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고 그 성경 말씀을 내 마음에 두어서 옳은 길, 바른 길, 의의 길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신 대로 우리 친구들이 잘 걸어가야겠죠? 맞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순종하는 어린이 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붙잡는 어린이 되게 도와주시고 기도하는 어린이, 그래서 순종하는 어린이, 그러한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빌립보서 몇 장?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4장 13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누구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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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하나님께, 누구께? 하나님한테만, 하나님께 아뢰라.
아뢰라.
빌립보서 몇 장, 몇 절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말씀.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